안녕하세요. 유튜브 신나는 하우스 윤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천시 소사본동에 나와 있습니다. 소사본동에서 아파트이면서 왕테라스를 갖추고 있는 타입인데요. 오늘의 집은 베란다만 무려 4개나 됩니다. 오늘의 집은 한개동 26세대 12층 건물로 되어 있고요. 저희가 오늘 안내해 드릴 타입이 왕테라스 타입인데 분양평수 테라스 포함해서 55평형을 사용하고요. 구조 구성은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가 4개, 그리고 제 뒤로 보이시는 것처럼 왕테라스 하나를 갖추고 있습니다. 도심 속, 그러니까 초역세권 입지이면서 아파트, 그리고 대형 평수에 대형 왕테라스까지 갖추고 있는 곳은 찾기 어려운데요. 오늘의 집이 바로 그런 집입니다. 오늘의 집 현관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관 모습입니다. 현관 널찍하게 잘 되어 있고요. 우측 보시면 이렇게 세 칸 키 큰 장으로 되어 있고 반대쪽 일괄소등 스위치, 그리고 뒤쪽으로는 중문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거실 운동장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 안쪽인데요. 제가 사이즈를 재봤습니다. 4m 20이나 나오는 널찍한 사이즈입니다. 깊이감도 굉장히 깊고요. 아트월은 광폭 타일로 시공을 해놨고요. 이 반대쪽 소파 자리는 실크 벽지로 되어 있습니다. 위에 천장 보니까 우물형 천장에 LED 조명 메인 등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옵션 사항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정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중샤시 필름지도 입혀서 시공을 해놨고 KCC 창호입니다. 바닥재도 타일로 시공을 해놨고요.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걸어오시면 반대쪽 주방 모습입니다. 주방 앞쪽에 4인용 식탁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공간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싱크대 되어 있는데 인덕션 하이라이트 들어올 거고요. 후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각 싱크볼이랑 주방 창문도 있어서 맞바람 정말 시원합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가 따로 없는데 이쪽에 콘센트 마련해 놨습니다. 이쪽에 냉장고 자리 3문형 냉장고 충분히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주방 베란다 있습니다. 여기는 총 베란다가 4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 워시타워 올릴 수 있습니다. 수도랑 전기 마련되어 있고요. 공간 널찍하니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폴딩 도어식으로 문을 만들어 놔서 뭐 소음 같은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거실과 주방 소개가 끝났는데요. 저희 메인인 왕테라스부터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나가보시죠. 자, 테라스 공간입니다. 아직 바닥 방수 공사는 안 돼 있는데 나중에 해줄 예정이고요. 와, 정말 넓습니다. 대략 15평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 앞에 공원이 있어가지고 밖에 풍경은 이렇게 소나무랑 꽃들로 가득하다는 점 너무 좋고요. 여기다가 뭐 풀장 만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인조잔디 까셔가지고 강아지 키우시면 강아지 뛰어노는데 공간을 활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내부 한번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라스 다 보셨고요. 이제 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방인데 안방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키 큰 장 하나 마련해 두셨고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 안방 사이즈는 3m 30에 3m 50 나옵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고요. 바닥재는 거실과 다르게 강마로 시공해줬고 옵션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이동해 보시면 이렇게 부부 욕실도 있습니다. 세면대 변기, 수납장 잘 되어 있고요. 샤워 충분히 가능하고 환기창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베란다가 이제 있는데요. 두 번째 베란다입니다. 자, 이제 안방에 있는 베란다고요. 실외기도 위치하고 있고 대피 공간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 공간 있고요. 이 바깥쪽에는 테라스 공간인데 이 공간은 입주하실 때 이 난간은 빼드리겠습니다. 이 테라스 공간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공간이 진짜 다용도 공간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맞은편에 있는 두 번째 방 보여드릴 건데 여기에도 베란다가 있습니다. 사이즈 일단 재볼게요. 자, 사이즈는 2m 95 그리고 2m 97 나옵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고요. 그리고 옆에 베란다 있습니다. 자, 베란다가 이게 세 번째 베란다죠. 여기에 보일러 들어가 있고 수도, 전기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에다 워시타워 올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방들도 큰데 거기에 베란다까지 있으니까 정말 널찍하네요. 자, 여기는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안쪽 보시면 샤워 파티션 그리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잘 나와 있고요. 세면대랑 변기 되어 있고 젠다이 선반이랑 수납장도 잘 갖춰진 모습입니다. 메인 욕실 뒤로 하고 옆쪽으로 이동해 보시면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 사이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방 사이즈 3200에 2900. 여기도 굉장히 넓은 사이즈고 앞에 창은 테라스 전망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키 큰 장도 들어가 있고요. 자, 오늘 내부 평수와 외부 테라스까지 해가지고 굉장히 넓은 집의 아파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방들 사이즈도 크고 거실 주방 다 크고 베란다가 4개나 있고 게다가 테라스까지 있는 오늘의 집. 입지 정말 좋습니다. 서해선 소새울역과 1호선 소사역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더블 역세권 입지니까요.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의 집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대표 번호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